부천역 청담 더마크, GTX-BD, 대곡 소사선, 1호선, 7호선 등으로 더욱 빠르고 편리한 교통망. 부천역 초역세권, 롯데시네마와 CGV, 이마트, 로데오거리, 현대백화점, 롯데백화점 등 다양한 인프라와 편의시설 이용 가능. 도보거리에 심곡초등학교, 부천중, 소명여중, 고위치, 단지 인근 부천대학교 자리하고 있음. 즉시 입주 후분양 아파트, 아파트 아파텔 2개동 162세대, 지하 4층 지상 19층 자주식 주차장 127%, 전세대 방 3개 화장실 2개, 아파트 4억 3천부터 4억 7천, 아파텔 3억 7천부터 4억 5천. 분양 문의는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